Oh, my soul's running on fumes. Can I distill it down until I find the truth? Dig the dirt down to the roots. Have I been walking round in someone else's shoes?
안녕하세요, 봉캠프입니다. 오랜만에 조금 멀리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영월이고요. 오늘 제가 갈 목적지는 장산입니다. 장산 정상까지 1.6km 남았습니다.
We could get lost on the way. We could spend a whole life chasing something that never stayed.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이정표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여기 리본 있죠? 리본 있는 방향으로, 자, 이 길 따라서 바로 여기서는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산행 시작한 지 한 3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laughs> 벌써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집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배낭 메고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이 5월 19일이거든요. 집에서 가까운 산 찾아서 가볍게 다녀와 볼까 고민했었는데 산불 방지 기간 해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정말 오랜만에 오롯이 <laughs> 이틀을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조금 멀리 나왔습니다. 5월 산불 방지 기간 끝나면 왠지 집에서 멀리 떨어진 높고 멋진 산에 <laughs> 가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영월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작년에 한번 왔던 곳이기도 한데요. 텐트 폴대를 잘못 챙겨 나와서 굉장히 고생하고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산으로 온 이유는 해발 1400m 넘는 굉장히 높은 산임에도 불구하고 산행거리도 짧고 등산 코스도 굉장히 편하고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laughs> 혼자 가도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만한 산을 생각하다 보니까 장산을 선택하게 됐어요.
Can we take the road less traveled? We could get lost on the way. We could spend our whole lives chasing something that never stays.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놓은 정원 같습니다. 1km 정도 올라왔고 장산 정상까지는 1km 정도 남았네요. 이쪽에 샘터. 샘터 도착한 김에 저도 잠깐 쉬면서 물 한 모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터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Here we are in your hometown, sharing looks as the sun goes down. Just a breath until our next kiss. Never knew of a love like this.
A love like this. You and me, baby, loving like crazy, praying that it never ends. Yeah, you and me,
오랜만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힘드네요. <laughs> 이제 저 앞에 능선에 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능선 도착.
Living life like we're just kids. Pretty soon we'll have a few of our own in our very
현재 위치입니다. 지금 능선까지 올라왔고요. 오늘 목적지 장산 정상까지는 600m 정도 남았습니다. 날씨가 전반적으로 조금 흐립니다. 바람도 좀 불고 있고요. 비 예보가 있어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정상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As life goes on, my love for you will still be
비가 올 것 같진 않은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서 <laughs> 오늘 밤 편하게 잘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드디어 목적지에 거의 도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Falling in love every day till we're both old and gray. Yeah, it's you and me. As long as we live, I'll never know a love like this.
해발 1408m 장산 정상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서 빨리 텐트 먼저 설치. 텐트 친다고 바람에 한참 있었더니 엄청 춥네요. <laughs> 빨리 샤워 티슈로 땀 흘린 거 좀 닦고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바람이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오, 엄청 추워요. 패딩 챙겨오길 잘한 것 같아요. 와. 오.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지는 생각도 못했네요. 와. 밖에 나가서 풍경이랑 좀 찍고 텐트 사진도 좀 찍고, 바람 때문에 나갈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지금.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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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추워.
짠. 저녁 맛있게 먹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직접 와보면 정말 좋은 산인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기에는 아직 제 실력이 많이 부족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올 때마다 쉽지 않네요. 바람 소리가 워낙 커서 제 목소리가 제대로 녹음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편하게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제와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밤새도록 지금까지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고요. 다행히도 비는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은 오지 않고 있고 아침에도 비 예보가 있어서 지금 비라도 안 올 때 빨리 텐트 정리하고 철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장산 안녕. 또 올게. 정상에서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서 마지막 인사는 여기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멀리까지 나왔는데 날씨가 안 도와줘서 멋있는 풍경 많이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부족한 영상 그래도 기다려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무사히 내려가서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